네, 다시 좀 말씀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장 제가 지금 3절 말씀까지 했죠. 자, 뱀의 질문에 대한 여자의 오해. 자, 그러니까 뱀과 속삭이고 예민하게 관찰하고 예언하고 주술을 하는 그 뜻을 갖고 있는 이 나아스인 뱀은 여호와의 아시아의 결과물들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그럼 여호와의 아시아가 죄를 범했냐? 이게 아니에요. 여호와가 우리를 아시아하셨던 혼적자는 죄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는 생명의 쓰임을 받지만 하나님 밖에 있을 때에는 눈이 닫혀져서 하나님을 아닌 다른 죽음을 쫓게 된다라는 것. 이게 바로 지금 창세기가 강조하고 있는 영적인 비탄에 빠져 있는 인간의 상태. 그런 것들을 교리적 용어로 만약에 환원하자면 죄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걸 지금 설명하고 있는 텍스트인 거죠. 그런데 여자와 뱀의 대화는 바로 하나님의 생명 밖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라고 볼 수 있고, 이 대화의 안타까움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재료로 삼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다른 것으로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참 안타까운 게 비유를 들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리와 취식을 하기 위해서 칼을 주신 건데, 그러니까 먹고 살는 어떤 생명을 해결하기 위해 칼을 줬는데 인간은 그 칼을 사람을 찌르고 죽이고 자신을 앞장세우고 자신을 주장하기 위한 생존 수단으로, 근데 그게 오히려 생존도 아니죠. 다른 사람을 죽인다라는 것 자체는 자기가 죽은 거니까 그렇게 오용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동산에 있는 나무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고 하나님께서는 이런 혼적 세계와 호코스모스인 세상을 열어주신 것, 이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을 찾기 위함인 그 어떻게 보면 질그릇, 어떻게 보면 생명의 배려인데 그 배려가 지금 완전히 왜곡돼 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뒤틀려 버리는 겁니다. 이런 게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하는 다른 복음이에요. 지금 뱀과 여자의 대화는 그 다른 복음의 결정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4절에 보시면 뱀이 여자에게 말을 해요. 여기서는 이제 어떤 담대한 말이 이루어져요. 이것도 안타까운 게 뱀이 여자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하면은 이렇게 얘기하죠. 이거죠. לא מות תמות. לא מות תמות로, 기본어는 לא מות תמות고 그 다음에 그냥 문법적으로 읽으면은 לא מות תמות인데, 이게 여자한테 말하게 되는 뱀의 그 담대한 자기 표현인데 넌 절대로 안 죽는다. 자, 이 말은 하나님 안에서 느끼게 되면 복음이지만 하나님 밖에서 보게 되면 이거는 재앙이에요. 왜냐하면 이 말은 절반은 맞아요. 절반이라고 표현해서 송구스럽지만 결코 죽지 않는다. 왜 안 죽을까요? 만약에 왜곡, 이 말씀에 대한 오해나 왜곡됨이 없이 이 말씀을 받아들였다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는 반드시 먹는 생명 참여잖아요. 그러니까 안 죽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된 걸까요? 뱀이 정말 진심을 갖고 하나님 말씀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악용해서 이걸 표현한 거잖아요. 결코 안 죽는다. 안 죽죠, 정말. 생명 안에 있는 거냐. 그렇지만 그게 생명나무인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게 생명의 원리인 것을 우리 안에서 이렇게 흡수하지 못하잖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어떻게 될까요? 생명 밖에 있으니까 지금 이미 창백해 있는, 벌거벗지만 부끄러워하지 않는 상태, 생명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라는 거예요. 창백한 상태, 죽음의 상태라는 거예요. 그 죽음의 상태에서는 바로 선악과가 눈을 뜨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죽지 않는다라는 4절의 말은 말씀의 본질을 보면은 죽지 않는 거죠. 하지만 말씀의 본질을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그게 반대로 오는 거죠. 뱀이 말하는 것은 정말 그는 진심을 담아, 뱀은 진심을 담아서 죽지 않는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밖에서 이거를 실천하는 존재에게는 이게 진짜 죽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5절이 돼요. 이게 반대가 돼요. 눈이 밝는다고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아인, 파카 아인인데 눈이 밝았다. 이게 역설 반대인 거예요. 역설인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밖에서 눈을 뜨면요, 선악만이 보여요. 선악을 알게 되는 것. 그러면 이때의 깨달음은 뭘까요? 바로 혼적인 깨달음이에요. 그러니까 영의 깨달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건데, 혼의 깨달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 없는 상태에서 인간이 갖고 있는 우상숭배의 욕망이 깨닫는 깨달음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뱀이 말하는 눈이 밝았다라는 거는 하나님의 영적 차원에서는 눈이 가려워진 거예요. 비늘이 가려워진 거고, 반대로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눈이 선명해지는 거예요. 여기가 현혹의 가장 결정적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미혹의 가장 결정적 포인트예요. 우리는, 인간은요, 혼적인 자아의 감각을 신뢰하죠. 그러니까 인간의 희노애락, 저번에 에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간의 희노애락, 인간의 감정, 인간의 진심, 인간의 것들을 중시하고 신뢰해요. 우리는 그걸로 살아가요, 솔직히. 하지만 그리스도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음으로 인해서 인간이 가지고 있던 혼적 자아와 혼적 감각의 모든 것을 다시 재구성할 수 있는 축복이자 의무를 가진 존재예요. 그런데 그 축복과 의무가 생명나무에 참여인데 우리가 그 말씀 참여가 이루어지지 않게 될 때 나타나는 현상은 뭘까요? 바로 죽음이죠.
바로 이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그리고 죽음에 대해서 오히려 눈을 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을 깨닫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죽어버린 그 죽음의 눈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더 실증적으로 자신의 혼적인 감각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5절에 말하는 뱀의 눈이 밝음은 바로 혼적인 자아의 눈을 뜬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건 비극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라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극단적으로 보일 수 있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 이 눈이 밝았다라고 믿는 이 거대한 착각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어야 된다라고 복음서에다가 언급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는 의미를 깨우치게 되면 이 눈이 밝은 것이 죽음의 지속이었구나라는 것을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자, 뱀은 진심을 갖고 자기의 혼적인 자아의 진심을 갖고 이걸 말한 거예요. 눈이 밝아. 그런데 여기 보세요. 하나님과 같이 된다라고 하죠. 이게 잘못된 거예요. 이게 왜 잘못됐냐면은 이게 키 엘로힘이에요. 그러니까 하야 키 엘로힘인데 너희 눈이 밝아서 하야 뭘로 존재한다는 뜻이죠. 하야 동사. 그리고 엘로힘인데 여기 전치사가 키가 붙었어요. 이 키 전치사는 뭐냐면 like와 유사해요. 무엇과 같다. 무엇처럼이다. 그럼 여러분, 무엇처럼과 무엇 같다는 게 그것 자체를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 존재 자체를. 그러면 하나님처럼 된다는 건 뭔가요? 하나님을 닮아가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과 말씀을 받은 존재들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게 아니라요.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그 중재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겠죠. 그 생명의 존재를 느끼는 존재예요. 하나님처럼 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저주의 실체예요. 하나님처럼. 이게 바로 키 엘로힘의 결정적 차이예요. 자, 생명의 인식과 선악의 인식은 이처럼 이 말과 단어나 하나님의 가르침에 있어서는 미묘한 차이와 영적인 깊이를 짚어내지 않고서는 너무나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미혹의 절정이죠. 그러니까 지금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가 본래 생명나무지만 그 생명나무를 깨우치지 않았을 때, 생명나무를 느끼지 않았을 때 우리는 그것이 선악나무로 돌변한다는 것을 이 2장의 전반부와 중반부에서 이미 펼쳐놨죠. 근데 그 중반부와 전반부의 말씀이 만약에 깨달아지지 않은 인간의 현재 상황을 다시 3장에서는 뱀과 여자의 대화를 통해서 비극적으로 끌고 온 것이고, 그렇게 비극적으로 끌고 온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에피디마스 헬라어로 그 욕망만이 이 여자를 지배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뱀을 탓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뱀이라는 외부의 마귀가 어떤 사건을 통해서 여자를 유혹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아담과 아내, 우리 안에 있는 남성성과 우리 안에 있는 여성성이 그리스도의 신랑과 신부되는 그 생명의 유기적 순환에 눈을 뜨지 않게 될 때 나타날 수밖에 없는 필연적 현상이라는 거죠. 자, 제가 왜 여기서 필연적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때론 이런 얘기들을 해요. 아, 그냥 이런 말씀이 너무 복잡하고 왜곡돼, 아, 이거 잘 모르겠어요. 우리는 이런 거 듣기 싫고요. 그냥 나는 어떻게 살게요. 그래서 그냥 어떤 기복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기도 어렵겠지만, 기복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라면은 이거 말씀 너무 이상해요 라고 해서 멀리할 수 있고, 아예 말씀 자체에 대해서 아니면 신앙 자체에 대해서 관심 없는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그냥 모르고 살면 되지 않겠어요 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다시 말씀드려서 필연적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존재의 필연성은 생명나무, 곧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참여를 해야 된 오펠레마, 의무를 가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살고 있는 그 의미 자체가 이거예요. 첫 번째 질문은, 첫 번째 답변은 우리가 무엇이간데 창조주와 우리의 그 조물주를 판단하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사도 바울의 하나님 주권에 대한 고백이죠. 두 번째로 우리는 그냥 살게 됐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살게 됐는데 하나님이 약속의 사랑으로 우리 안에서 지금 생명을 지금 허락한 거예요. 그건 솔직히 일방적인 거예요. 은혜는 일방적인 거예요. 여러분, 나쁜 의미로서의 일방적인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한테 약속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살게 된 우리는 그 약속을 듣고 느끼고 교감해야 될 생명의 의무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때 우리는 뱀을 소환하는 것이고, 뱀에게서 들려는 그 질문은 하나님의 말씀과 유사한 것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신학적으로 자연계시라고 얘기하는 어떤 영원한 것에 대한 갈망, 어떤 이런 동식물과는 또 다른 지점에서 하나님을 느끼는 감각, 이런 것들이죠. 부모 자식 간의 사랑, 어떤 동료 간의 진한 우정, 설명할 수 없는 연민, 긍휼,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재료들이 모두 왜곡이 돼버리는 거예요. 죽음에 대해서 눈을 뜨니까. 죽음에 대해서 눈을 떠버리니까 모두 왜곡이 되어버려서 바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으로 다 헌납돼 버린다는 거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과 선악은 왜 닮아 있을까요? 이것만 좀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하는데, 선악을 안다는 건 뭘까요? 자, 생명을 깨우친다는 것과 선악을 알게 된다는 것은 사실은 순서의 차이인데, 생명을 알게 될 때요, 악은 하나님과 다름이 되고요, 선은 하나님과 하나가 돼요. 그래서 생명을 깨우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과 나는 다르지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과 하나임을 경험하는 존재예요.
하나님과 나는 다르지만 나는 하나님과 하나라는 생명의 삼위일체적 고백을 일으키는 게 생명나무에 참여한 그리스도인 안에서 나올 수 있는 최상의 신앙 고백이에요. 그런데 그러한 최상의 신앙 고백과 다르게 선악의 눈을 뜨게 될 때에는 바로 생명이 결여된 채, 하나님의 복음이 결여된 채 선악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면은 이게 어떤 방식으로 우리 안에서 육박해 들어오냐 하면은 악을 선의 결핍으로 보고 선을 악의 완성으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선과 악이 이분법이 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참하냐 하면은, 자, 인간이 생명에 대해서 저버리게 되면 그러면 나는 생명과 무관하게 그냥 살게요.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생명과 무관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우리는 악한 자가 돼요. 이때는 도덕 윤리적인 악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죽어있는 악한 자예요. 이 악은요, 또 다른 우상을 소환을 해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것 안에 욕망이 담겨있다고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생명에 관심을 두지 않는 존재에게 차지하는 자리는 악이고요. 그 악은 우리에게 항상 아이돌을 요구해요. 그러니까 우상을 요구해요. 그러니까 내가 섬길 수 있는 것, 내가 따라갈 수 있는 목표. 그래서 아까 여자도 지금 페리 증가하고 자라고 결과와 어떤 성취를 요구하는 열매를 지금 요구하잖아요. 인간의 목표, 인간의 상황, 인간이 구하고자 하는 모든 욕구와 종교, 이게 바로 악의 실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악은 뭐가 될까요? 우상을 만들어 놓으니까 그 우상을 선의 궁극으로 자리매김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고 내가 디자인하는 우상의 신이 바로 내가 추구하는 나의 양심 영역에서 추구했던 선으로 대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페시아인 혼적인 자아를 주셔서 그 혼적인 자아를 활용을 하게 되는데, 그 활용이 하나님의 동산 안에서 벌어지는 게 전혀 아니고 동산 밖에서 독처한 상태, 분리된 상태, 생명과 떨어진 상태에서 모든 것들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게 바로 죽음의 카니발밖에는 안 되는 거예요. 죽음에만 눈이 떠서 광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의 상태, 하나님의 생명에서 죽은 상태에서 그 죽음은 두려우니까 그 죽음을 벗어나기 위해서 또 다른 더 큰 죽음, 자기보다 더 큰 죽음의 아이돌을 만들어서 그걸 선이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때 악은 선의 결핍이에요. 선의 부족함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세워놓은 우상의 선을 스스로 닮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처럼 되기 위해서 자기의 악을 죽음으로 인정하지 않고 이 악을 선의 부족함으로 느끼면서 이 자기가 만들어낸 아이돌, 이 자기가 만들어낸 우상을 어떻게든 성취하기 위해서 악의 상태, 죽음의 상태에서 노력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이나 신앙생활 하시면서 많이 들어보시잖아요. 자기 의를 내려놔야 된다. 맞아요. 근데 어떻게 내려놓을까요? 이 프레임 안에서는 절대 못 내려놓습니다. 그러면 이 프레임을 깰 수밖에 없고 깨야만 하는 말씀의 돌입에 우리가 눈을 떠야 되죠. 그 영적 감각에 눈을 떠야 되죠. 지금 영적 감각에 눈을 뜨는 말씀의 흐름이 바로 우리가 같이 느끼고 있는 이 텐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왜 텐션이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영적인 긴장을 느끼게 되니까. 자, 다시 돌아와 보면, 자, 이 선은, 이때 선악과의 선은 자기가 세워놓은 죽음 상태, 생명이 죽음 상태에서 자기가 세워놓은 우상이에요. 이게 십계명에서 말하는 다른 신이에요. 이 다른 신을 닮아가기 위해서 자신의 부끄러움을 느껴요. 참 안타깝죠. 아까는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하나님과 한 몸을 이루지 않고 있는 상태 속에서는 부끄러워하지 않았는데, 여기서는 우상의 어떤 아이돌을 디자인해놓고 그 디자인한 아이돌에 대해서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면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부끄러움을 메우기 위해서 늘 완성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여러분, 악이 만들어 놓은 선은 결국 악의 다른 이름밖에 안 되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리는 거는 선악과에서의 악은 선의 결핍이고 선악과에서의 선은 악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인간의 에피디마스에 벗어날 수 없는 굴레라는 거예요. 이 굴레 앞에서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몸이다라는 그 로마서 탄성을 고백했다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취합해서 봤을 때 우리는 이 4절과 5절에 나타나는 뱀의 대화를 뱀을 탓할 것만이 아니라 이 뱀의 오묘, 이 기묘한 왜곡을 불러일으켰던 우리 안에 독처했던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방황하고 있었던 그 잃어버린 사산된 그 여자의 답변을 들어야 된다는 거죠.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오늘 3장 5절까지 보셨던 말씀의 흐름이었습니다. 네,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